할렐루야. 다 같이 주악에 맞춰 묵도하심으로 수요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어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와 서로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가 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 6장 1절부터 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자손들로 말미암아 여리고는 굳게 닫혔고 출입하는 자가 없더라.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여리고와 그 왕과 용사들을 네 손에 넘겨주었으니 너희 모든 군사는 그 성을 둘러 성 주위를 매일 한 번씩 돌되 엿새 동안을 그리하라. 제사장 일곱은 일곱 양각 나팔을 잡고 언약궤 앞에서 나아갈 것이요, 일곱째 날에는 그 성을 일곱 번 돌며 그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 것이며, 제사장들이 양각 나팔을 길게 불어 그 나팔 소리가 너희에게 들릴 때에는 백성은 다 큰 소리로 외쳐 부를 것이라. 그리하면 그 성벽이 무너져 내리리니 백성은 각기 앞으로 올라갈지니라 하시매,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제사장들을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언약궤를 메고 제사장 일곱은 양각 나팔 일곱을 잡고 여호와의 궤 앞에서 나아가라 하고, 또 백성에게 이르되 나아가서 그 성을 돌되 무장한 자들이 여호와의 궤 앞에서 나아갈지니라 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평안이 여러분 모두에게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미국에서 있었던 이야기라고 합니다. 어느 날 목사님이 지나가는 주일학생에게 말을 걸고 싶어서 얘야, 여리고성은 어떻게 무너졌지? 라고 물어보았습니다.
그랬더니 이 어린아이가 당황하면서 목사님, 저는 여리고성을 절대 무너뜨리지 않았습니다 라고 울먹이면서 대답을 하는 것입니다. 하도 어이가 없어서 선생님에게 이야기를 했답니다. 그러자 이번에는 주일학교 선생님이 목사님, 아마 걔는 그럴 거예요. 절대 여리고성을 무너뜨릴 리가 없습니다. 그리고 걔는 무엇보다도 거기를 가본 적이 없거든요 라고 대답을 했답니다. 충격을 받은 목사님이 장로님들에게 이야기를 했더니 마음씨 좋은 장로님 한 분이 목사님, 이제 무너진 걸 어떻게 하겠습니까? 교회에서 재정을 들여가지고 잘 수리하면 되지 않겠습니까? 라고 이야기를 했다는 에피소드가 전해져 내려오고 있습니다. 오늘 성경의 말씀이 바로 여리고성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에서 40년 동안 광야에서 지내다가 느보산에서 모세가 죽고 이제 여호수아와 함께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 초입에 도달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이 여리고성을 통과해서 하나님 약속하신 축복의 땅 가나안 땅에 들어가야 할 일만 남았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바로 여리고성이었습니다. 이 여리고성은 당시 고대 근동에서는 철옹성과 같이 여겨지는 난공불락의 요새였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또 한 번 가나안 초입에서 좌절해야 되는 상황에 놓이게 되어진 것입니다. 그러자 그때 하나님께 기도하는 중에 여호수아에게 여리고성을 무너뜨릴 수 있는 방법을 말씀을 하셨습니다. 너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매일 여리고성을 한 바퀴씩 돌되 마지막 일곱째 날에는 일곱 바퀴를 돌라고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여호수아는 하나님 주신 말씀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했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해서 매일과 같이 여리고성을 한 바퀴씩 돌되 마지막 날에는 일곱 바퀴를 돌고 여호수아의 명령에 따라 함성을 지를 때에 눈앞에 믿기 어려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야말로 철옹성과 같은 여리고성이 한순간 와르르하고 무너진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이 여리고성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일까요? 여러분의 삶에 여리고성과 같은 문제가 해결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첫째로 여리고성이 무너질 때까지 인내하면서 돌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여리고성을 돌라고 하실 때에 어떻게 돌라고 말씀을 하셨습니까? 맨 앞에는 칼과 창으로 무장한 병사들이 앞장을 서고 그 뒤에는 일곱 나팔을 부는 찬양대가 뒤를 따르게 되어지고 하나님의 법궤를 메고 가는 제사장들이 그 뒤를 따라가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후미를 이루며 따라가는 모습으로 여리고성을 돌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이러한 행렬로 여리고성을 돌라고 말씀을 하셨을까요? 그들이 여리고성을 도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그들이 매일과 같이 여리고성을 돌 때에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바라보면서 여리고성을 돌아야 된다고 하는 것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루를 돌고 이틀을 돌고 사흘을 돌고 나흘을 돌아도 여리고성은 무너지질 않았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날 일곱째 날에 마지막 여섯 바퀴를 돌 때도 아무런 징조가 보이지를 않았습니다. 그런데 일곱 번째 돌고 여호수아의 명령을 따라서 함성을 지를 때에 여리고성은 눈앞에 거짓말과 같이 한순간 와르르 하고 쏟아져 내려앉게 되어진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첫째 날 돌고 둘째 날 돌았을 때에 여리고 성벽 어디엔가는 좀 금이 가겠지 이렇게 생각을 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마지막 다섯째 여섯째 날이 지나가고 여섯 바퀴를 돌고 났을 때에 여리고성이 사방에 금이 가고 어느 한쪽은 무너내리는 그러한 장면이 연출되기를 기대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마지막 일곱째 날 여섯 바퀴를 돌 때까지 여리고성은 태산과 같이 눈앞에 버티고 있었습니다. 이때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는 낙심하는 사람들도 생겨났고 과연 남은 날도 이렇게 돌아야 되나 하는 생각을 가진 사람들도 생겨났을 것입니다. 그러나 마지막 날 여호수아의 말씀을 따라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함성을 지를 때에 여리고성은 한순간에 무너지게 되어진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여리고성을 바라보면서 기도하고 나갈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몸부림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해도 여리고성과 같은 우리 인생의 문제는 해결될 조짐이 보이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이럴 때 우리는 조급한 마음에 낙심하고 실망하기가 쉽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응답은 마지막에 일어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첫째 날 응답한다고 말씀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여섯째 날 응답한다고 말씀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일곱째 날 일곱 바퀴를 돌고 여호수아의 명령을 따라서 함성을 지를 때에 여리고성이 무너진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문제의 여리고성이 무너지기를 원하십니까? 끝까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하나님께 찬양하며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면 마지막 날 마지막 시간에 여러분의 생의 문제의 여리고성을 한순간에 무너뜨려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축복의 땅 가나안 땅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는 하나님의 약속을 굳게 믿고 조용히 여리고성을 돌아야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매일과 같이 여리고성을 돌되 일곱째 날에 일곱 바퀴 돌 때까지 절대로 조용히 하고 여리고성을 돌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오늘 10절 말씀에 보니까 너희가 여리고성을 돌 때에 외치지도 말고 들레지도 말고 아무 소리도 내지 말라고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께서 매일과 같이 만나를 내려주시고 구름기둥 불기둥으로 인도하시고 온갖 위험과 위기에서 건져주시고 그들을 인도하셨건만 하나님의 은혜는 잠시뿐이었습니다. 원망 불평하는 일이 일상이었습니다. 문제가 해결됨과 동시에 새로운 원망과 불평이 그들의 입에서 떠나지를 않았습니다. 그러한 가운데에 여리고성을 돌 때에 개개인이 다 자기 생각을 말하게 되어지고 또 큰 소리로 떠들게 되어지고 공포와 두려움을 이기기 위해서 자신들의 불신앙의 감정을 나누기 시작한다면 여리고성을 도는 일이 유지가 되었겠습니까? 아니, 이러한 방법으로 여리고성이 무너질 수가 있겠어? 왜 이렇게 하루가 지나고 이틀이 지나는데도 아무런 표시가 없는 거야? 이러다가 갑자기 적의 습격을 받아서 여기서 모든 것이 끝나는 건 아닐까 하고 이야기를 시작하면 걷잡을 수 없는 일들이 일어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외치지도 말고 들레지도 말고 침묵하면서 이 여리고성을 돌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인간은 난공불락과 같은 여리고성을 만나게 되어지면 자연스럽게 두려운 마음이 찾아오고 그 불안한 마음을 해소하기 위해서 누구에겐가 자신의 부정적인 마음을 동의받고 싶어서 불평하기 시작합니다. 그때에 마귀가 하나님의 역사를 방해하고 하나님의 응답을 잃어버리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가정에 여리고성처럼 난공불락의 요새로 느껴지는 문제들이 있습니까? 하나님께 집중하시기를 바랍니다. 사람 앞에 떠들고 사람 앞에 말하기보다는 하나님께 외치고 하나님께 떠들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면 우리 하나님께서 여러분 앞에 놓여있는 여리고성과 같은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축복의 땅 가나안 땅으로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 나팔소리와 함께 여호수아의 명령을 따라 큰 소리로 함성을 지르며 기도해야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매일 한 바퀴씩 여리고성을 돌고 일곱째 날에는 일곱 바퀴를 돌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리고성은 금이 간 곳이 한 곳도 없었고 성모퉁이 한 곳이라도 무너진 곳이 없었습니다. 그때 여호수아가 명령합니다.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고 백성들은 큰 소리로 외치시기를 바랍니다 라고 이야기할 때에 백성들은 나팔 소리에 맞춰서 큰 소리로 외쳤습니다. 그러자 눈앞에 믿기 어려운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도무지 무너질 것과 같지 않았던 철옹성과 같은 여리고성이 폭풍과 같은 먼지를 일으키면서 한순간에 와장창 무너져 내려앉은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큰 소리로 외치라고 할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무엇이라고 외쳤을까요? 하나님, 이 여리고성이 무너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여리고성이 무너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여리고성이 무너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여리고성을 향하여서 여리고성아 무너져라, 여리고성아 무너져라, 여리고성아 무너져라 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을 것입니다. 돌이켜 생각해 보면 출애굽이 어떻게 이루어졌습니까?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통을 당할 때에 그들이 하나님 앞에 그렇게 기도했던 것입니다. 하나님, 더 이상은 애굽에서 살 수가 없습니다. 우리를 이 고통의 땅에서 구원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를 위해서 지도자를 보내주시고 이 저주의 애굽 땅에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이 한 목소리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모세를 보내주시고 여리고성과 같은 애굽을 무너뜨리고 축복의 땅 가나안 땅으로 인도해 주신 것입니다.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현실의 삶 속에는 도무지 무너질 것과 같지 않은 애굽과 같은 견고한 진도 있고 여리고성과 같은 문제도 있습니다. 그러나 난공불락과 같이 보이고 도무지 해결될 수 없을 것과 같은 문제일지라도 하나님 앞에서는 해결되지 않을 문제도 없고 끝까지 버텨낼 수 있는 권세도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 삶의 여리고성과 같은 어려움 속에서 절대로 주눅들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문제의 여리고성이 무너지기를 위해서 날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됩니다. 담대히 나아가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한 목소리를 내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부르짖어 기도할 때에 여러분 앞에 놓여있는 문제의 여리고성을 무너뜨려 주시고 축복의 땅 가나안 땅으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바라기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가정과 직장과 사업과 자녀와 건강 가운데에 여리고성과 같이 느껴지는 일들이 있습니까? 반드시 무너집니다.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축복의 땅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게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이 시간 저희들을 사랑하셔서 말씀을 통해서 여리고성의 교훈을 다시 한번 깨닫게 도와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이 문제가 닥쳤을 때에 두려워하지 않게 하시고 염려하지 않게 하시고 원망하지 않고 불평하지 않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여리고성을 돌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여리고성을 돌 때에 진도 들레지도 손대지 말라고 하는 말씀을 깨닫고 오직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찬양하며 믿음으로 행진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이 무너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리고성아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무너질지어다 라고 기도할 때에 여리고성이 무너졌던 것처럼 질병의 여리고성이 무너지게 하시고 가난의 여리고성이 무너지게 하시고 문제의 여리고성이 무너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 간절히 기도합니다. 코로나 긴 터널을 지나가면서 저희들이 큰 환난을 당하고 있습니다. 어려움을 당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하나님 저희들은 어찌할 바 알 수 없지만 인간의 힘과 능력으로 불가능한 문제이지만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시고 능치 못할 일이 없으신 분이십니다. 믿는 자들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믿음이 연약해서 할 수 없다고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좌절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믿음 없는 것을 불쌍히 여기시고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기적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수도 없이 많은 기적을 체험하고 원망 불평하고 불신했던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은 모습입니다. 지금까지 여기까지 하나님 인도하지 않았습니까? 도와주지 않았습니까? 이끄시지 않았습니까? 수많은 기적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분이십니다. 오늘 이 시간 함께하여 주시고 도와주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낙심하고 좌절하는 우리 성도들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 저들이 결코 두려워하지 않게 하시고 물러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축복의 땅 가나안 땅을 향해서 달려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주의 종에게 하나님 여호수아 같은 사명을 감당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끝까지 이 백성을 책임지고 천국까지 끌어갈 수 있도록 주님 주의 종을 붙잡아 주시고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가운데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리고성을 만난 것처럼 문제의 여리고 앞에서 염려, 근심, 걱정이 있는 성도들이 있습니까? 하나님 오늘 저들을 두려워하지 않게 하시고 담대하게 하시고 원망 불평하지 않고 감사하며 나갈 때에 여리고성이 무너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질병의 여리고성이, 실패의 여리고성이 무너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난의 여리고성이, 가정의 불화의 여리고성이 무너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의심과 불순종과 원망의 여리고성이 무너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축복이 여러분 모두에게 함께하기를 바랍니다. 다른 광고는 카톡 주보를 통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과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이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남은 3일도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허락하신 새 땅에 들어가려면 마음의 준비 다하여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시험 환난 땅에도 낙심 말고서 마음의 걱정 버리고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앞서가신 예수님 바라보면서 모두 마음을 합하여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일할 곳이 아직도 많이 있으니 담대하게 나가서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